왁구는 산도적, 그러나 꿈은 꽃집 사장님인 주인공이 있습니다. 하지만 마초 상남자 아버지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히고요. 어쩔 수 없이 가상게임에서 몰래 꽃집을 운영하기로 합니다. 레벨업은 뒷전, 꽃만 주구장창 관찰하고 키우면서 식물 관련 스킬들만 오르게 되는데요. 그러나 어찌된 건지 이게 아다리가 잘 맞아 고렙의 NPC들에게 호감을 사게 되고 전설보다 윗등급의 직업으로 전직까지 하게 됩니다. 고도로 발달된 식물 관련 스킬, 아이템, 그리고 화려한 인맥까지 모든 걸 동원해 사막 한가운데에 꽃집을 열려는 주인공의 대공사가 시작됩니다. 먼치킨 플러스 꽃집 속성의 웹툰. 단순히 먼치킨 캐릭 하나 던져놓는 게 아닌 먼치킨 플러스 무언가를 섞어서 만드는 요즘의 트렌드를 보여주는 웹툰 되겠습니다. 카카오 페이지에 밥만 먹고 레벨업 같은 느낌 되겠네요. 신선한 소재의 신박한 설정까지 보기 드문 수작입니다. 개그 코드가 맞으면 꽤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. 전 한 반 정도 맞는 것 같아서 꽤 괜찮았습니다. 셋째, 겜판소 특성상 몇 화 지나면 거의 똑같은 얘기가 반복돼서 겜판소 안 좋아하시면 살짝 지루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20화 이후부터는 또 살짝 루즈해져서 피로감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. 넷째, 겜판소 원작의 웹툰들의 공통적인 단점들인데 스킬 칭호 등이 너무 많아서 설정들이 복잡하게 꼬여 약간 지저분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가벼운 마음으로 보면 별 신경이 안 쓰입니다만 작화도 꽤 훌륭합니다. 원작 소설의 주인공이나 주변의 느낌을 매우 잘 살렸습니다. 특히 꽃을 좋아하는 마초남인 주인공의 작화 하나하나가 백미입니다. 다 불분하고 이 최고의 장점은 신선도이거든요. 다시 없을 주제입니다. 누가 꽃으로 겜판소 만들겠습니까? 작가님이 앞으로 어떻게 이끌고 갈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개인 평점 88점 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가서 지루했으나 중반까지의 몰입감 덕분에 꽤 좋았습니다. 다음 작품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